내가 무슨 씨발 메딕이야? 미친 새끼들 이거.
저기 더 멀리 있다.
나 연막탄 던질게, 연막탄.
나무 있어, 나무 있어.
아, 좆도 웃긴 새끼들. 온다, 차 타고.
뭐 들어간 거야 지금? 야, 불 안 들어갔잖아.
우리 정원이 죽었어.
아, 죽었어?
어.
그게 아니라 왼쪽에서 존나 싸우는 거?
보여.
야, 그 거기 거기 하면 또 있다고.
아씨!
거기 또 있다고. 어, 나무에 나무.
아, 저 나무 뒤에 있네. 야, 은열아, 오른쪽 나무 뒤에도 있다? 쟤 죽였냐?
어.
나 살려줘. <laughs> 야, 정면 이백 방향. 이백에서 온다. 오른쪽으로. 야, 오른쪽 뛴다. 나이스.
원자 원자 식감이 돼?
기절. 한 명 더 있는데?
저 위에도 기절이거든?
그래? 어, 씨발.
저 씨발 씨발 저거. 바로 앞에.